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영천시 신녕면 화성리 신녕면 행정복지센터 초인근 도로 접근성이 좋은 영천 촌집 매매입니다. 이곳은 특별히 신령 ICS 2분 거리, 농협, 우체국, 초등학교 등 생활권이 편리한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자, 오늘도 영천부동산 가이드와 함께 좋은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사랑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매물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영천시 신녕면 화성리고요. 면적은 314제곱미터 95평입니다. 건평은 62.81제곱미터 19평이고요. 지목은 대지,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주 구조는 목조 구조이고요. 준공일은 1935년입니다. 가격은 7,900만원, 대폭 인하를 하셨습니다. 공시지가가 엄청 높은 땅입니다. 이곳은 신령 ICS 2분 거리, 신령행정복지센터에서 걸어서 3분 거리 위치입니다. 위치가 정말 좋지요. 예전에 1세대 부모님께서 직접 건축한 목조 흙집이었는데 2세대 주인분께서 편리하도록 리모델링을 하셨습니다. 2세대 자제분께서 어느덧 칠순을 바라보는 연세가 되시며 고향으로 못 오시게 되어 급매로 매도를 의뢰하셨습니다. 주택 옆으로 불때는 구들방에 구조로 된 별채가 있습니다.
시골 생활을 하다 보면 날씨가 굳을 때나 겨울을 따뜻하게 이렇게 불 때는 구들방이 있으면 아주 편리하고 좋습니다. 요즘 겨울에 기름값도 비싸잖아요. 그런데 구들방에는 참 뜨끈뜨끈하고 아주 좋지요. 아직까지 색깔이 깨끗하고요. 약간만 수리하시면 거주 가능하겠습니다. 중간에 통로가 있습니다. 뒤뜰로 나가는 문이 있네요. 불 때는 아궁이도 손을 봐야겠지요. 옛모습 그대로 있습니다. 뒤뜰이 엄청 넓어서 소일거리로 충분한 텃밭도 있고요. 바깥 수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간간히 오시는데 관리가 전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주방으로 통과하는 문이 왼쪽에 있네요. 옛날 농경시대를 살아오신 부모님께서 농사에 필요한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가 이곳저곳에 많이 있네요. 스레트는 면사무소에 신고를 하면 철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개별 공시지가가 상당히 높은 일반 상업지역으로 최고의 요지이기도 합니다. 한 차례 리모델링을 하시면서 앞에 창호도 전체 교체를 하셔서 깔끔하긴 하네요. 본체를 들어와 보니 아직은 철거를 하기엔 아깝기도 하고요. 대충 손볼 곳만 보신 후 거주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일자형의 구조로 걷는 방 앞으로 바깥 수도가 설치되어 있어 아주 편리합니다. 걷는 방, 중간방, 안방과 안방 뒤쪽으로 주방의 구조로 사계절 햇살 가득한 정남향의 주택입니다. 미닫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아담한 중간방의 전경입니다.
쪽문도 있습니다. 쪽문을 열고 뭐가 있을까 보니까 뒤쪽으로 크게 불편하지 않도록 편리한 주방이 있습니다. 70년대에 다 이러면서 살았지요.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앞으로 웬만한 장도 넣을 수 있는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이 좀 넓습니다. 촌집이긴 하지만 걸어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생활권이 편리한 상가 주변이고 해서 이 금액이면 정말 괜찮은 것 같은데요. <laughs> 오늘은 신녕면 행정복지센터 인근 철거하기엔 좀 아까운 일반 상업지역인 촌집을 함께 보셨습니다. 평소에 신령 쪽으로 행정복지센터 인근 편리한 생활권인 시골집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